김영우의 정치펀치, 오늘은 천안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강동복 후보님을 모시고 강동복 후보님의 정치적 견해와 지역의 발전에 대해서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천안언론인연합회, 충남기자연합회가 공동으로 제작해 배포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같이 하시는 분은 파라미 대표 박은주 아나운서십니다. 전 MBC 아나운서였고요. 지금도 라디오에서 활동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강동복 후보님 먼저 시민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드리시죠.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유한국당 천안갑 국회의원 출마를 준비하는 예비후보 강동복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날씨가 굉장히 추웠는데요. 지금 제가 후보님을 이렇게 보면서 안타까워서 입술이 <laughs> 지금 참 고되게 인사하고 계신가 봐요.
예. 예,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신다는 것이 보입니다.
네.
제가 보는 강 후보님은요, 이번 선거에서 물론 열심히 하시죠.
네.
어느 후보보다도 열심히 뛰고 계십니다. 그런데 굉장히 선거를 즐기면서 하세요. 재밌게.
아, 네.
예,
네, 그래서
즐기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자세히 우리가 공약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려봐야 될 것
네.
예.
같은데요. 예.
이번 출마를 하시면서 이 동남구 선거구의 그 지역구의 가장 큰 현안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천안 성황동에서 태어나서 63년을 천안 시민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생활을 해오는 후보입니다. 특히 저는 40여 년 동안 천안 지역의 유아교육과 사회교육을 위해서 대한유치원과 대한웅변 예능학원을 운영해오면서 많은 제자들을 배출하고 또 천안의 구석구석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후보이기 때문에 천안의 동남구 갑 선거구에 대한 지역 실정을 잘 아는 후보라고 자부하고 싶습니다.
이번 선거뿐만 아니고 전에도 국회의원 한번 출마하셨었죠.
네. 예.
그래서 아마 지금 나오는 어떤 후보보다도 이 천안의 지역 사정에 밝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특히나 지난 선거부터 주장을 하셔가지고 일국의 정책에 반영되기도 하셨는데, 소위 말해 원도심 활성화 이 문제에 대해서 후보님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예.
이제 3월에 개청을 앞두고 지금 가 오픈한 천안구시청 동남구청 청사 자리에 제가 8년 전에 국회의원에 출마했을 때 힘들고 어려운 소외된 어르신들과 청년 이분들을 위해서 약 4천여 세대의 임대 아파트를 지어야 된다고 제가 주장을 해왔고 그동안 줄곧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다행히 천안 동남구 구청 청사를 지으면서 많은 임대 아파트와 또 저리 아파트를 입주하기 때문에 동남구가 활성화되는데 기폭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개인적으로는 매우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네, 행복하다는 표정이 지금 <laughs> 표정으로 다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사실 원도심 활성화와 함께 청소년이라는 단어를 함께 쓰고 계시거든요. 청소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원도심을 만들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좀 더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 얘기를 우리 박 대표님께서 하시니까 제가 가슴이 정말 찡하고 억장이 무너집니다. 어쩌면 눈물을 흘릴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많은 학부모들을 만날 때 엄마, 왜 우리 불당동이나 서북구로 이사 못 가는 거야? 나 좋은 초등학교 가고 싶어. 그쪽은 6억짜리 7억짜리 아파트에 동남구는 아무리 비싼 아파트라도 2, 3억이면 다 입주가 가능합니다. 아이가 그 얘기할 때 돈이 없어서 비싼 아파트로 이사를 못한다는 이야기를 못하는 그 학부모의 심정은 아마 억장이 무너지고 갈기갈기 찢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자식을 3남매를 키워온 아빠이기 때문에 그 부모님들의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동남구에 서북구와 엄청난 편차를 보이고 있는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원도심 교육환경 개선 특별법을 제정해서 천안뿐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원도심에 사는 모든 국민들이 정말 위화감을 갖지 않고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위장 전입해서 아이들을 딴 학교로 보내는 이러한 아픔은 해소시켜야 된다고 저는 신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제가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laughs> 말씀하실 때 참 와닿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오랫동안 정말 아까 처음 말씀하셨는데 약 30년 이상 그 유아교육 전문가로서 또 7대 도의원을 하시면서도 교육 전문가로서 교육위원은 아니지만 교육위원을 능가하는 그런 의정활동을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저 강 의원님, 강 예비 후보님 죄송합니다. 강 예비 후보님 과거에 이제 도의원을 하셨으니까 자꾸 이제 강 의원 뵀는데 이 의원님의 강점만 좀 다른 후보와 나는 이런 점에서 내가 강하다라고 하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
선거 때 어느 날 갑자기 보따리 싸갖고 천안 와서 출마한 사람들이 그동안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괴멸된 것도 낙하산 공천에 의해서 당선되면 좀 활동하다가 떨어지면 개나리 보찜 싸듯이 떠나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누구라고 그분들의 인격이 있기 때문에 거론 안 해도 시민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 7대 도의원을 하면서 천안의 교육환경 개선, 또 아이들의 건강권 확보를 위해서 전국 최초로 식품비 지원 조례를 발의해서 그 당시에 110억 이상을 지원한 것이 지금까지 연장돼서 학생들에게 건강권 확보를 위한 양질의 식품을 지원하는 조례를 만든 경험이 있고요. 장애인 공공시설 접촉할 수 있는 그러한 장애인을 위한 조례를 2건 발의한 경험, 또 학교에 36개 학교에 급식실 개선, 신축, 증축을 도비를 유치해서 의정활동을 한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중앙시장 같은 경우도 처음에 중앙시장 비가림 시설을 중기청 예산을 확보해서 해드린다고 상인조합과 미팅을 했더니 햇빛이 안 들어온다, 공기순환이 안 들어온다, 반대를 극렬하게 했습니다.
아,
그러나 저는 심대평 도지사님을 설득해서 심대평 도지사님의 국민학교 동창이 강부자씨입니다.
초등학교요?
예, 강경중앙초등학교
네. 네.
6학년 때 정말.
음.
같은 classmate였고 심대평 대표님이 똑똑해서 반장했고 당신은 부반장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그분이 명절 때마다, 2대 명절 때마다 텔레비전 CF로 나와서 재래시장을 이용하면 지역경제가 살아납니다.
음. 네.
제가 그것을 보고 제 선거구였던 중앙 천일시장, 공설시장 이 활성화를 위해선 비가림 시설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성무용 시장님께서 중앙시장 재개발을 위해서 모 국장이 비가림 시설이 필요 없다고 이렇게 도에다 보고한 것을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가지고 약 70여 원 예산을 확보해가지고 지금 중앙시장에 비가림 시설이 설치되고 이번 명절에도 가봤습니다만 매출이 비가림 시설 설치하기 전보다는 약 30% 이상 매출이 더 올랐다는 상인들의 말씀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30% 이상 매출이 올랐다는 건 굉장한 거예요.
예.
그럼요.
어찌 보면은 반인데 체감 온도로는 반인데 <laughs>
<laughs> 예.
네.
퍼센테이지로 하다 보니까 30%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 취약계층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던 행보를 보이셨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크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별도로 더 말씀드리면 사실 이 강동복 예비 후보께서 제가 기자니까 강동복 예비 후보께서 로타리 회장을 하시면서
네. 네.
총재를 했습니다.
총재를 하시면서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에 몽고, 네팔, 캄보디아,
네.
필리핀,
필리핀, 키르기스탄 등등 사할린 동포 돕기, 까레스키 돕기 이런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몽고 고비 사막에다가 나무를 심자라고 하는 거를 들어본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참 그런 세계 기후 온난화 이 현상에 미리부터 진즉부터 해서 고비 사막에 나무를 심자 이런 운동도 하셨었고, 네.
네네. 예. 예. 앞서가는 행보를 하셨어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laughs> 후보 같습니다.
<laughs>
우리 강동복 예비 후보께서 북한 영유아 아들에게 이거는 이념 사상 이 체제 적대적인 관계 이걸 떠나서 영유아들의 건강을 위해서 거기에다가 분유 보내기, 또 기초약품 비타민
네.
비탄.
보내기 이런 운동을 하자고 심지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청와대에 계실 때 직접 건의도 하고 필요하다면 제가 북한에 갈 수도 있다라고 하고 그 전에 이제 남포 산원이라고 있어요. 북한에.
네네.
그곳에 가서 또 의료 활동도 하고 거기 어떻게 지원할 건가 하는가 하고 현재도 충남도의 남북 교류 협력위원 민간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아, 그 인류애죠. 예, 인류애를 가지고 정치 이념을 떠나서 예.
예. 그러니까 지역에서 어린 아이들을 가리키던 그 어린 아이들과 함께하던 그 마음이 글로벌화된 거죠.
음.
뭐 그렇게 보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그렇군요.
네.
어쩐지요. 이렇게 딱 말씀을 하시는데 자신감이 있고 행복감이 느껴지는 그런 예비 후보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후보님이 생각하실 때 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쟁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려운.
대한민국이 사라지느냐, 그렇지 않으면 자유민주공화국이 존립을 하느냐 하는 4.15 총선은 아주 중대찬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
저는 모 신문사에 인터뷰를 하면서 말미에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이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이 나라가, 부존자원 하나 없는 이 나라가 컴퓨터 왕국이 됐고 반도체 왕국이 됐고 자동차 왕국이 된 그 뒷배경에는 우리의 어머니들이 쓰고 싶은 거, 잡수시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오매불망 다 절제하고 허리끈 질끈 동여매고 내 자식만큼은 가르쳐야 된다는 당신이 배우지 못한 그 한을 2세 교육에 투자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 나라가
네.
이렇게 OECD의 베스트 6니 7이라는 나라에 위치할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4.15 총선에서 과거에는 영남, 호남, 뭐 충청권 이렇게 삼김시대는 양분됐었는데 지금은 영호남 패권주의에 우리 충청권은 또다시 멍청도가 되는,
아하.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얼마 전 텔레비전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혁신도시는 충청권에서 이번 4.15 총선 결과에 따라서 선물을 주고 안 주고,
결과를 보고 결정하겠다.
불과 일주일 전에 국민관광진흥기금을 1,000억씩 논아줬는데 강원도와 경상도와 전라도는 1,000억씩 줬습니다. 대전, 세종시, 충남북은 단돈 1원도 안 주는 이런 홀대.
이거는 4.15 총선에서 우리 천안 유권자뿐이 아니라 충청권에 홀대받는 우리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현 정부의 이러한 실정을 확실히 비판하고 상생해 갈 수 있는 대한민국, 협치를 해나갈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된다고 저는 분명히 믿고 그 신념을 가지고 이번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충남 충청권 홀대론이 쟁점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예.
뜻밖은 아니죠.
네.
뜻밖은 아니고 이제 충청도가 이 현 정치 지도상 사실은 가장 중요한 지정학적으로도 그렇고 인구 분포도로도 그렇고 굉장히 중요한 캐스팅보트 역할을 분명히 할 수 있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 왜 홀대를 하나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 방송 이후로는 홀대가 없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글쎄, 아니 뭐 이제
네.
네.
뭐 충청도의 관광 인프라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매우 훌륭해서 안 좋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오지 않았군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하신 상황으로도 봐도 처음부터 끝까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오로지 천안 시민, <laughs> 오로지 천안을 떠나서 살지 않았던 그런 분으로 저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앞으로 천안 그리는 그림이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앞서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천안을 이렇게 발전시키겠다.
네.
한마디로 요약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천안은 흔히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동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제가 60여 년을 살아오면서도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홍수라든지 이 재난을 겪은 바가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천안은 도도히 흐르는 3.1 만세운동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고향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독립기념관이 천안에 자리 잡은 것도 바로 이 천안 지역의 유관순 열사라든지 상해 임시정부의 초대 주석이셨던 이동녕 선생님, 조병옥 박사, 많은 애국 선열들이 천안 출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천안권이 이 특히 동남 이 성정 1, 2동을 포함한 이 원도심 또 동부 6개면 도농 복합도시인데요. 너무 차별받고 홀대받은 데가 또 천안의 갑선거구 지역입니다. 그래서 태조산과 안서리에 5개 대학이 지금 있는데 대학문화권을 함께 대학로와 문화권을 만드는데 또 천안시 마냥 68만 시민이 주말이면 가족들과 함께 가서 힐링할 수 있는 쉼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조산과 독립기념관 또 광덕산을 연계한 천안 시민의 편안한 힐링센터, 쉼터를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천안 역세권 개발이 지금 민자 유치가 안 돼가지고 교통부에서 170억을 예산을 지원해서 그냥 수박 겉핥기식 리모델링 하는 정도의 투자를 한다 그러는데, 새로 선출되는 천안시장과 국회의원들이 머리를 맞대고 정말 50년 100년 후에도 천안 역사가 제대로 살아 숨쉬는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기업이 투자할 수 있는 그러한 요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젊은이들이 바글바글 모여드는 홍익대학교의 역사, 백화점과 도쿄인 수준의 호텔을 인가해줘가지고 많은 국내외 관광객이 모여들고 있. 천안은 흥타령 축제 근 40억 들여서 가을에 전 세계에서 춤 잘 추는 경연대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온양의 호텔이나 천안의 이쪽 두정동 일대의 모텔에서 투숙하고 갑니다. 그렇다고 보면 천안 역사를 복합 레저타운으로 개발해야지 수박 겉핥기식으로 한다면 원도심이 절대로 살아날 수 없다고 저는 분명히 믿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 나름대로 혼신을 다해서 천안 구 정치인들이 역세권, 원도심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다음에 재래시장에 대한민국 최초로 약 6km에 달하는 재래시장 올레길을 만들어서 시민뿐이 아니라 전국에서 오는 저 경상도 통영에 가보십시오.
음.
부산에 가보십시오.
올드타운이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까? 우리 천안도 재래시장 중심으로 한 6km 상당의 올레길, 그 다음에 독립기념관을 거점으로 한 목천, 이쪽을 역시 관광 레저타운으로 개발을 하고 수도권 전철을 목천과 병천까지 연계해서 설치한다면 많은 시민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접근성이 용이해지고 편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병천의 재래시장, 또 먹거리 순대, 이 지역 경제가 살아난다고 전 믿고요. 동부 6개면에는 경부 제2 고속도로가 병천 IC를 통과합니다.
네, 네.
병천 IC의 수신 메론,
소나무의
병천
순.
순대, 오이.
아운의 오이,
<laughs> 네.
순대 등 농업 직거래센터, 유통센터를 대규모 단지로 건립을 해서 많은 시민과 국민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고, 또 육개면에는 농민들을 위해서 농업진흥 지원법을 특별법으로 만들어서 그분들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고 천직으로 살아오신 그분들을 위해서 농업지원 특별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직거래센터. 농민을 위해서도 그리고 축제에 참여하는 외지에서 온 예술인들을 위해서도 그러면서 쉼터, 레저타운을 만들어서 말 그대로 하늘 아래 편안한 도시 천안을 만들어가겠다.
예.
예, 요점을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예. 예.
<laughs>
말만 내뱉는 정치인이 아니라 저는 천안 시민과 함께 숨을 쉬면서 동거동락해온 후보입니다.
네. 네.
어느 날 갑자기 혜성처럼 나타난 사람 아니에요.
네.
이번 선거에서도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이 천안시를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어린이를 위해서, 청년들을 위해서, 노약자를 위해서 이렇게 국민이 국회의원이고 국민이 대통령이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의정활동을 하고 봉사를 하는 사람이 국회의원으로 선택시켜주셔야 천안이 발전되고 대한민국이 행복한 나라가 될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네.
그동안 60여 년을 천안에서 계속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런 천안의 현안 문제들에 대해서 가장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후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안이 아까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천안 역사가 임시 건물이에요.
네, 네.
지금도 리모델링을 수백억 들여서 하고 있는데 리모델링이 끝나도 임시 역사입니다. 이 천안을 들어오는 관문이 임시 건물이어서 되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그러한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우리 강동복 후보가 이제 경선 과정에서 경선을 또 통하고 또 국회의원 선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주민들이 누가 과연 지역과 국가를 위한 올바른 국가관과 지역 사회를 위할 것인가 판단을 잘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자, 여러분. <laughs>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숙제를 남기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